자, 플레이.
밑도 끝도 나옵시다. 아, 너네는 삐졌다.
자, 일 대 일.
잡는, 아니 잡는, 자, 자,
아, 이거, 이거 아닌 거 아니야?
와, 구멍이요.
아니 잡으려고 그러는데 공을?
자, 일 대 이. 역전.
다시가.
너무 넘어서 뭐지?
다시, 다시가.
어?
서브를 깨긴다고 보여줄게. 얘는 투터치 안 돼요.
일 대 삼.
그러니까 투터치 안 했잖아. 난 투터치 안 했잖아.
알것 같았다. 오이!
어디 가노?
밖으로.
밖으로 나가버리고.
자, 일 대 사.
아, 열두 시 반. 맞다.
내가 봤을 때 옥상이 열두 시 반 출근이래요.
그러니까.
<laughs> 아웃!
일 대 오. 일 세트 우리 승. 이 세트 수비.
예?
서브.
제가 할까요?
응. 오, 좋고, 서브.
뭐야, 다 피하면 어떡해?
<laughs> 아, 더러워서.
아니, 한 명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어,
<laughs>
우비대 서브.
형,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.
오, 좋고, 좋고, 서브 좋고.
왜요?
아, 예.
여기서 벗어나면 안 되겠구나.
삼 대 영? 이 대 영?
이 대 영?
오, 이 대 영.
너. 오케이. 들어와.
아우!
아! 아, 아쉽다.
와우.
아우!
이 대 일.
아, 아쉽다. 아, 좀만 더 들어갔으면 인이었는데.
되겠냐고. <laughs>
너는 뒤졌다. 너는 또 변성이. 일하고 있을게.
나라이. 나이스! 얼씨구!
오케이.
얼씨구!
올투.
아, 재미, 분명히 줘야지.
얼씨구!
이 대 이.
재밌게 할라. 이제 동점 만들었다.
현성이 똥 뚫려 하는데.
이러면. 내가 특별히 동점 만들었다 안 했는데.
밖으로. 아니, 통풍 하나도 안 되는데, 이거.
어, 이거다. 여기도 그렇게 생겼다니까.
어,
우리 공을 듣고.
야,
어, 엄마? 야, 받을 필요도 없는데.
야,
야, 동점 만들어줬잖아. 아, 이 녀석 참. 야, 목사님 서브 한번 보여주시죠. 어, 이상한 회오리 서브 있던데. 아, 진짜 저거 막 보세요.
야, 받음 인정.
어, 인정.
받음 인정. 오케이.
뭔지 모르겠지. 일단 어디 막 공이 휜다.
받아볼게.
어, 서브.
아우, 받았다.
오, 나이스.
오, 오, 대단, 대단. <laughs> 어이, 좋았어.
야! 야!
오, 예.
야, 방금, 방금 명경이었다.
와, 다 받아줬더만.
방금 좀 정원이
야,
<laughs> 그러니까, 아,
경기였다. 지렸어요, 방금. 방금 지렸어요. 방금, 방금 좀, 좀 레전드라 썼다.
사 대 이요?
네, 다대입니다.
아, 다 받아줬더만. 아,
진짜. 방금은 좀 우리 멋있었다.
아, 내 머리 희생했네. 아, 어? 엄마? 엄마?
어쨌든 그,
잘가.
삼 판 양승, 아, 오 판 삼 승 이제.
예.
마지막.
현성아.
아무도 안 받는, 니들이 받을 수 있었어.
현성아.
어, 막 비했네.
야, 이러면, 자네 네 명 해도 나한테 안 되겠다.
당연한 거 아닙니까?
뭐 아무도 못 봤는데.
어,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
아, 아니, 됐어. 나는 여기, 난 강자의 편이야. 이봐, 이봐. 나는 내일 열두 시 반 출근 안 한다고.
아니, 네, 네, 네 명, 네 명 해가지고 나를 이기면 내일 세 사람 다 열두 시 반 오겠는데.
어.
어?
진짜요?
어.
어, 이거 잘못한 거 아니고 네 명에서 얘기했는데 왜 세 사람 아닙니까?
자네는 이미 획득을 했잖아.
아, 그렇습니까?
오케이. 형, 네 명이래요.
그럼 삼 세트까지 확실하게 이기고 가죠.
알았어.
확실하게 이겨야지 확실히 그게 나오지.
확실하게 이겼는데 뭐.
오.
어디 가노? 힘이 너무 세도 문제네.
이거 내가, 내가 볼 때 우리 팀 붙으면 안 될 것 같다.
어?
우리 팀 붙으면 안 될 것 같다.
아니, 아니 아저씨도 개발이면서 뭔.
그러니까 잘 줄을 잘 타야지, 이게.
<laughs>
야, 뭐, 출근이 잘 내는 거야, 임마.
형, 네 명에서 목사님 이기면 저희 다 네 명 다 열두 시 반이에요. 근데 난 내일 출근 안 하는데?
어. 난, 나, 난 승자 독식도 괜찮아.
진짜, 진짜, 진짜. 난 내일 출근 안 하는데? 와. 난 내일 출근 안 하는데 그러니까?
인간 이거 도됐네 이거. 인간 덜 됐대.
<laughs>
누가 누가?
아니, 난 내일 출근 안 하는데 잘 생각해보니까.
열두 시 반 나를 먹을게.
자,
아, 열심히 할 필요가 없었네. 어? 어?
솔직히, 솔직히, 현성이 이제 바로 산대, 그냥.
<laughs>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공이 내 위로 뛰는 거 그래.
형 날라태 나온 거 맞나? 몰라, 현성이 방금 이제 날라태 안
<laughs>
삼 대 영.
아니, 현성이 왠지 학교 할 때 한 명 좀 저런 이끌어 것 같은데.
장타 우린 개.
사 대 영?
어? 야, 내가 봤을 때 이거 액션인데.
오 대 영? 끝.
정말, 정말 액션인데.